여기 특위 위원님들은 국회의원 신분이 아니라 국민을 대표해서 이 최순실 국정농단에 대한 실체적 진실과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국민을 대표해서 증인들에게 신문하고 있는데 그 불량한 자성과 자세와 오만 불손한 태도에 대해서 어?
일월 오일 날, 예, 말씀
정의 기간 동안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분노했는지 알고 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만일 오후에도 그런 성의 없고 형편없는 볼품없는 자세와 태도로 답변을 일관한다면 위원장으로서 특단의 조치를 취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 이사회 회의록 본인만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제출하지 않을 법적 의무가 없습니다. 시간 오 분 드리겠습니다. 자, 경호관 정동춘 증인은 일어나세요.
한마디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빨리.
아닙니다. 이사회 회의록이 조작된 당사자 삼 인은 고발 고소장을 지금 제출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자, 일어나서 본인은 그 이사를 제출하도록 조치하고 증인석에 앉으세요.